여러분 안녕하세요. 향수 유튜버 미지입니다. 오늘은요, 봄, 여름에 쓰기 좋은 가볍고 산뜻한 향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남녀 모두가 사용하기 좋은 중성적인 향들로만 세 가지를 골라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구찌 블룸 아쿠아 디 피오리입니다. 아시다시피 구찌 블룸이라는 향수가 유명하기 때문에 이 향수 이름을 듣고는 그럼 구찌 블룸과 비슷한 향인가? 라는 생각이 드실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근데 아닙니다. 구찌 블룸과 블룸 아쿠아 디 피오리는 꽤나 달라요. 이 향수는 처음에 뿌리자마자 잔디 냄새 같은 게 확 퍼지고 그와 함께 새콤한 레몬 향이 나요. 그래서 이 향수를 뿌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푸릇푸릇한 들판 혹은 과일을 들고 떠난 피크닉 이런 이미지를 연상하실 거예요. 저 역시도 그랬고요. 근데 사실 풀, 들판 이런 걸 표방하는 향수는 이거 말고도 많으니까 이 향수가 어떤 스타일의 풀향인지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해보자면요. 일단 인위적인 느낌이 별로 없어요. 자연적인 편입니다. 하지만 흙이나 우디의 기운은 그다지 느껴지지 않았어요. 생명력 있는 풀향과 상콤한 시트러스향 이 두 가지가 지배적인 편이라 전반적으로 아주 밝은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이름에 아쿠아가 들어가긴 하지만 물향이나 오이 냄새는 별로 못 느꼈습니다. 하지만 분명 이슬이 맺혀있는 풀이 떠오르는 촉촉함은 느껴지네요. 그래서 평소에 aquatic한 향을 싫어하셨던 분들이라도 한 번쯤 시도해볼 만합니다. 저는 이 향수를 처음에 딱 뿌리고는 와, 구찌 블룸이랑은 완전히 다른 향이네? 그냥 두 개가 아예 다른 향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는데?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구찌 블룸은 파우더리하고 부드럽고 시폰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떠오르는 풍성하고 무게감 있는 꽃향기라면 이 블룸 아쿠아 디 피오리는 상큼하고 시원하고 티셔츠에 운동화 차림의 남녀가 떠오르는 풀향기입니다. 근데 이 향수의 잔향이 살짝 구찌 블룸과 닮긴 했어요. 구찌 블룸 고유의 그 화이트 플라워 향 있잖아요. 약간 고급 티슈 같은 꽃향기랄까요? <laughs> 그런 꽃향기가 블룸 아쿠아 디 피오리의 잔향에서 살짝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되게 은은하게 남는 꽃향기라서 크게 호불호가 갈리진 않을 겁니다. 평소에 록시땅 에르베, 프레시 라이프 이런 류의 향수를 좋아하셨다면 추천하고 싶은 향수고요. 지속력과 확산력도 나쁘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르메스의 르자르댕 무슈리입니다. 에르메스 르자르댕 무슈리는 몬자르댕 수르닐로 유명한 에르메스의 자르댕 컬렉션 향수들 중 하나입니다. 이 향수들은 세계 각지의 정원에서 영감을 받은 향들이기 때문에 일명 에르메스 정원 시리즈라고 불리기도 하죠. 그중 오늘 소개할 르자르댕 무슈리는 동양의 정원에서 영감을 받은 향이에요. 에르메스의 조향사 장클로드 엘레나의 인터뷰에 따르면 그는 자신의 상상 속에 있는 가상인물인 무슈리라는 사람을 떠올리면서 이 향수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무슈리는 중국에서 차를 수입하는 수입상이고요. 아름답고 조용한 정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래요. 그리고 무슈리가 조향사 엘레나를 자신의 정원으로 초대해서 와인과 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이 향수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이 향수에 얽힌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 향수를 만든 조향사가 이 향수에 대해 말하길 원료나 레시피에 대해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만든 스토리를 전달하고 싶다. 향수는 향 원료의 집합체가 아닌 문학이다 라고 밝힌 바 있거든요. 그래서 이 향수는 뭐 어떤 어떤 향조가 들어간 제품이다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하기보다는 그냥 이 향기를 맡고 떠오르는 상상이나 스토리를 있는 그대로 즐겨보는 게 어떨까 싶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기가 마치 금귤과 찻잎을 넣어둔 물에서 날 것 같은 향으로 느껴져요. 같은 정원 시리즈인 운자르댕 수르닐도 저는 토마토가 들어간 과일 주스 냄새로 느꼈는데요. 이 향수도 약간 결이 비슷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 향수에서는 수르닐보다 꽃향기가 좀 더 많이 느껴지는 편이에요. 전반적으로 은은한 자스민 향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향수는 막 마시고 싶다던가 맛있는 류의 향은 아니에요. 정말 컨셉대로 고요한 정원이 떠오르는 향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죠. 시트러스가 메인인 향이긴 하나 톡 쏘는 느낌은 별로 없고요. 많이 달지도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차분한 바이브예요. 이 향수가 아시아에서 영감을 받은 것인 만큼 동양인의 정서에 맞게 너무 튀지 않은 향이면서도 은근한 멋이 있는 향수예요. 앞서 소개한 구찌 향수가 밝고 발랄한 이미지라면 르자르댕 무슈리는 맑고 지적인 이미지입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가볍고 신선한 향이지만 왠지 자연스럽고 좀 동양적인 이미지를 가진 분들에게 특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지속력과 확산력은 그다지 우수하진 않았지만 사계절 내내 사용해도 좋을 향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킬리안의 문라이트 인 헤븐입니다. 앞서 소개한 두 향이 밝고 상큼한 이미지라면 문라이트 인 헤븐은 봄, 여름의 밤에 어울릴 것 같은 향입니다. 저는 이 향수를 뿌리자마자 예전에 대만 여행을 가서 망고 빙수를 먹었던 <laughs> 기억이 떠오르더라고요. 왜냐면 이 향은 전반적으로 사르르 녹는 우유 빙수가 떠오를 정도로 부드럽거든요. 게다가 달콤한 망고 향도 나고요. 코코넛 향도 꽤 느껴집니다. 뿐만 아니라 약간 향신료 냄새 같은 것도 나거든요. 제가 대만 여행 갔을 때 대만 어디서든 묘한 향신료 냄새가 난다고 느꼈었기 때문에 이 향수를 딱 맡고서는 대만 가서 망고 빙수를 먹었던 기억이 떠오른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이게 망고 주스나 망고 샤베트처럼 아주 상큼하고 차가운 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또한 top note에 레몬이나 자몽 등의 시트러스 향조들이 들어있긴 하지만 저는 이 향수가 새콤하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문라이트 인 헤븐에서는 따뜻한 코코넛 밀크 향이 꽤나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매우 부드럽고 어쩌면 살짝 파우더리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향수가 봄이나 여름에 어울리는 이유는 전체적인 향의 무게가 가벼운 편이고 열대 과일 향들 덕분에 따스한 나라에서의 휴가, 여름밤에 차갑지 않은 바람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문라이트 인 헤븐이라는 이름 때문인지 왠지 달빛 아래에서 홀로 고독을 즐기며 휴양지를 걷고 있는 부자가 <laughs> 떠오르는 향이기도 해요. 근데 사실 실제로도 이 향수는 킬리안이 자신의 신혼여행지의 해변과 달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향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향수는 결혼 기념일이라던가 연인끼리의 기념일 이럴 때 선물용으로도 의미가 있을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평소 너무 상큼발랄한 향, 톡 쏘는 시트러스 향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봄, 여름에 쓸만한 향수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하고 싶어요. 혹은 고급스럽고 부유한 느낌이면서도 가벼운 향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이 킬리안 문라이트 인 헤븐에서는요, 전반적으로 달콤한 기운이 감돌지만 첫 향에서 살짝 스킨향 같은 게 나기 때문에 여자와 남자 모두에게 잘 어울릴 향이고요. 나이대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지속력과 확산력도 좋은 편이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한번 시향해보시는 걸 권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